원리가 보이는 과학, 지진이 일어난다면. 웅진다책. 지진이 일어난다면. 지구는 항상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 느리게 움직여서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요. 모든 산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륙이 통째로 움직이기도 하죠. 지금도 아시아 대륙과 북아메리카 대륙은 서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톱이 자라는 속도만큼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느낄 수가 없답니다. 음. 지구의 일부가 빠르게 움직이면 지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하루에 천 번도 넘게 지진이 일어납니다. 대부분 작은 지진이지만 해마다 건물을 쓰러뜨릴 만큼 큰 지진도 몇 번씩 일어납니다. 우리는 미국의 과학자인 리히터가 발명한 리히터 지진계를 이용하여 지진의 세기를 알 수 있습니다. 측정한 값이 이 도 이하이면 작은 지진이고 팔 도가 넘으면 아주 큰 지진입니다. 모든 지진에는 중심이 있는데 거기서 지진이 시작됩니다. 지구의 일부가 위아래나 옆으로 움직이면서 파동을 일으키고 그 파동이 지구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이것을 지진파라고 합니다. 지진 때문에 퍼지는 파동이라는 뜻이죠. 전 세계 과학자들은 모두 지진계로 지진파를 측정합니다. 지진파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실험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미터 길이의 나무 자를 귀에 대고 친구에게 반대쪽 끝을 살짝 치라고 하세요. 자를 타고 전달되는 파동 때문에 자를 치는 소리가 뚜렷이 들릴 거예요. 소리가 나무를 따라 이동하는 것처럼 지진파는 바위를 따라 이동합니다. 위아래로 이동하는 지진파도 있습니다. 밧줄을 위아래로 흔들 때 밧줄이 흔들리는 것과 같은 모양으로 말이에요. 이런 종류의 파동도 지구로 퍼져나갑니다. 지각, 맨틀, 외핵, 내핵. 우리는 지각이라는 지구 표면에 살고 있습니다. 지각의 두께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삼십 킬로미터 정도랍니다. 지구를 사과라고 한다면 지각은 사과 껍질 두께밖에 되지 않아요. 오. 지진은 대부분 지각에서 일어납니다. 지각의 커다란 판들을, 판들은 항상 움직입니다. 그런데 지각의 두 판이 서로 밀어낼 때가 있습니다. 두 판이 계속 서로 밀어내게 되면 결국 지표면이, 지표면이 휘어지고 구부러집니다. 그러다가 구부러졌던 것이 갑자기 펴지면서 판 전체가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쯤 움직이죠. 천구백팔십오 년에 멕시코의 지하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의 중심에서 발생한 지진파가 너무 강해서 그곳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멕시코시의 건물이 넘어지고 수천 명이 목, 목숨을 잃었지요. 그 지진은 리히터 지진계로 팔 점 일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판 지각은 삼십 개의 크고 작은 조각으로 나뉘어 있는데 이런 조각을 판이라고 한다. 판은 지각과 맨틀 상부로 구성되어 있다. 판들은 오랜 세월에 걸쳐 아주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 두 판이 벌어지거나 부딪히지 않고 수평으로 미끄러지면서 단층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산안드레아스 단층은 이러한 지각 균열로 생긴 것입니다. 산안드레아스 단층은 남북으로 몇 개, 몇백 킬로미터나 길게 이어져 있죠. 음, 단층, 지각 변동으로 생긴 지각의 틈을 따라 지층이 아래 위로 어그러져 층을 이룬 현상 또는 그러한 현상으로 나타난 서로 어그러진 지층을 말한다. 천구백육 년에 산안드레아스 단층을 따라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단층 서쪽 부분의 지각이 몇 초 사이에 육 미터나 움직였죠. 이 때문에 샌프란시스코와 그 주변의 땅이 부르르 흔들리고 도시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지진은 대부분 지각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태평양 해안선을 따라 일어납니다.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일본에서는 일 년에 칠천 번쯤 일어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대부분 작은 지진이에요. 지진이 일어나는 지역에는 화산도 있습니다. 대개 화산이 있는 곳에는 지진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땅속 깊은 곳에 마그마가 땅 위로 세차게 품어져 나오면서 그 지역이 심하게 흔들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것은 화산이 폭발하거나 큰 지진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신호이죠. 마그마, 땅속 깊은 곳에 뜨거운 액체 상태로 녹아있는 암석 물질을 말한다. 남부 유럽에는 화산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지진도 많이 일어나죠. 베수비오산 근처에 있는 이탈리아의 작은 도시 포추올리에서는 일 년에 지진이 사천 번이나 일어난다고 합니다. 베수비오산은 지난 몇천 년 동안 가끔씩 폭발했던 화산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남아메리카의 칠레 해안에서 가까운 바다 밑에서 커다란 단층이 갈라지며 지진이 일어난 일이 있었습니다. 갈라진 틈새로 바닷물이 밀려들었습니다. 물은 틈을 채운 뒤에도 계속 단층 쪽으로 밀려들었죠. 그리고는 높이 솟구쳐 거대한 파도를 이루며 해안 쪽으로 이동해 왔습니다. 거대한 해일이었죠. 사람들은 해일을 피해 언덕으로 뛰어올랐지만 지진 때문에 산사태가 일어나 모두 바닷속으로 휩쓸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해일, 바닷물이 갑자기 거대하게 일어나 육지로 흘러 들어오는 현상을 말한다. 해일은 해일 지진으로 바다 밑에 땅이 움직이거나 태풍과 같은 거대한 폭풍이 바다에서 일어날 때 생긴다. 작은 지진이 일어나면 그릇이 흔들려 달그닥거리고 천장의 전등이 흔들거리죠. 마치 큰 트럭이 옆으로 지나가는 것처럼 바닥이 울리고요. 하지만 몇 분 안에 그칩니다. 그러나 큰 지진이 일어나면 많은 건물이 무너집니다. 화재도 일어나지요. 가스를 공급하는 파이프가 터지고 가스에 작은 불똥이 튀어 불이 나기도 합니다. 급수관이 터져 소방관 아저씨들이 불을 끌 수 없을 때도 있죠. 지진이 일어나면 댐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산사태로 강이 막힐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진이 일어난 곳에는 홍수도 잘 일어납니다.
큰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에서는 거의 나무 대신 철로 건물을 짓습니다. 지진파 때문에 쓰러지지 않도록 단단한 땅 위에 건물을 짓죠. 낡은 다리와 댐은 철근과 콘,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고치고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샌프란시스코 부근에서 강한 지진이 일어나 육십칠 명이 목숨을 잃었어요. 다리와 도로가 무너지고 많은 건물이 부서졌죠. 하지만 금문교는 특수하게 지어졌기 때문에 어, 흔들거리기만 했을 뿐 무너지지는 않았답니다. 금문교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길고 아름다운 다리를 말한다. 지진은 아무 예고도 없이 일어납니다. 그래도 과학자들은 지진을 예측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어요. 인공위성으로는 아주 작은 단층의 움직임까지도 측정하면서 말이에요. 단층의 작은 움직임이 나중에는 커지기 때문이에요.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밖에 있을 때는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돼?
응? 지진이 일어나면 어, 응, 밖으로 나가야 돼.
밖에 있을 때는 건물이나 나무, 전봇대 또는 사람을 덮칠 만한 물체에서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되도록 넓게 트인 곳으로 가세요. 집 안에 있을 때는 밖으로 나오지 말고 그대로 있어야 합니다. 튼튼한 탁자나 침대 밑으로 들어가거나 문틀에 서 있으세요. 창문에서는 멀리 떨어지고요. 학교에 있을 때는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따라하세요. 어디에 있든지 큰 지진 뒤에는 작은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작은 지진이 더 많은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요. 지진이 일어났던 곳에 살고 있다면 항상 플라스틱 통에 먹을 물을 담아두세요. 또 통조림, 손전등, 소화기와 건전기로 작동하는 라디오도 반드시 준비해두고요. 지구의 지각은 항상 움직이기 때문에 지진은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행히 대부분은 작은 지진이겠죠. 하지만 지진이 일어난다고 해도 걱정 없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으니까요. 끝!